잠시 또 시간이 짬이 나서, 예, 오늘 시황 얘기하려고 잠깐 들렸어요. 투자 시황. 예, 오늘은 국내 시장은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요. 예, 뭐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유동성으로 힘에서 강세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, 뭐 제 마인드는 변함이 없어요. 예, 우리나라 시장은 이게 신흥국이에요, 신흥국. 그리고 제조업이 강한 신흥국이어서 박스권이라 박스피라고 하죠, 우리 모두. 예, 그래서 이 박스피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3000포인트 이런 뭐 개소리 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저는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고요. 이렇게 지수는 그냥 시소 게임을 벌리면서 미래 가능성, 먹거리 가능성이 커 보이는 이런 섹터들 위주로, 예, 조금씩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잘 사고 잘 팔아야 될 것 같고요. 예, 뭐 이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뭐 아니면 말고요. 뭐 아니면은 뭐 제 돈만 깨지는 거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은 이제 유동성 장세, 금융 장세잖아요. 예, 돈으로 밀려오고 아직 실적은 우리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좋아지지가 않았어요, 2분기까지. 그런데 2021년 내년까지 이 코로나가 좀 해결이 되면서, 예, 실적 장세로 가는 강세장이 쭉 이어지지 않을까 내년까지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그 코로나 모멘텀이 있을 것 같아요. 예, 오늘 시장은 조정 중이에요. 아침에 좀 강하게 시작을 했다가 지금 쭉 빠지고 있는데 시원하게 좀 빼고 있어요. 또 뭐 이익 실현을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저도 이익 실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, 그냥 버틸라고요. 예, 저 할 수 있는 거는 버티기밖에 없어서, 예, 버티려고 하고, 오늘 보시면은 이거를 좀 크게 볼게요. 우선 제가 뭐 보유한 종목도 있고 관심 종목도 있고, 보유 종목은 나중에 제 계좌를 자세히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오늘은 지금 조정 중인데, 맨 위에 좀 Korea center, 예, Korea center라는 회사를 예를 들어서 주식 우리 투자 분석은 어떻게 하고 어떤 마인드로 매수 매도를 하고 그리고 예, 이익 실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요거는 제 주관적인 관점입니다. 예, 요런 식으로 투자를 해서 저는 10년 후에 100억을 만들어 보겠다. 예, 이게 주관과 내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해서 한 100억을 만들어 보겠다. 예, 지금 제가 하는 목표잖아요. 목표. 예. 이렇게 해서 내 철학과 투자 이런 마인드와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매수 매도를 했더니, 예, 깡통 찼다. 예, 이러면은 그냥 웃으면서 아이고 또 한강 갈 놈 또 한 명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예, 시장이 지금 조정 중인데 아주 살짝 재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저 PNT 저거, 야, 많이 올라가네요 또. 예, 오늘 시총 5천억 찍습니다. 야, 박수!
아, 박수, 야싸. 예, <laughs> 이러고 놀아요. 예, 그게 아니고 지금 Korea center가 갑자기 요번에 상승이 되게 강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요거 제가 간단하게 분석을 해서 저도 뭐 많이 분석을 안 하고 요 관심 종목에 딱 들어왔는데, 우선 지금 시총이 5,700억이에요. 예, 5,700억이고, 자, 이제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Korea center 좀, 뭐 제가 사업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, 예, 종목들을 지금 못 찾고 있고, 그리고 또 미국 주식에 좀 많이 이렇게, 예, 시간을 좀 할애를 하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 이런 종목이 있는 거를 <laughs> 뉴스 듣고 알았어요. 예. 뭐 그럴 수 있죠, 뭐. 예, 사람이 뭐 완벽한 사람 없잖아요. 예, 이렇게 있는데, 예, Korea center가 이게 우선 이커머스 사업 때문에, 요 아마존이나 쇼피파이, 뭐 아니면은 우리 저기 C 리미티드, 뭐 이런 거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, 뭐 제 영상 계속 들으시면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참고로 뭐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, 뭐 미국 주식으로 공부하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는 공부를 많이 해요. 예, 그런데 가서